막 폭발한 용암보다 더 뜨겁다.
돌리는 거 옆으로 좌우로.
명인의 애간장을 녹이는 시간이 지난 후 곧 무언가 빠져나오기 시작했다. 색깔, 질감 모두 마그마를 연상케 하는 물질. 고체인 소금이 높은 온도에서 녹아 액체가 된 것이다. 이야, 이런 비주얼은 또 처음 보네. 아니 저기 명인님, 꼬챙이는 갑자기 왜?
내가 원하는 색깔과 맛과 이것이 나오는지 즉석에서 검사해 보는 거예요.
네. 네.
바로 검사 들어갑니다. 갓 나온 죽염 후후 불어식힌 후 입에 넣으면 명인님이 아는 그 맛이 맞습니까?
한 번 더.
맞습니까? 아, 아, 갸, 갸우뚱입니까?
왜요? 뭐가 달라요?
아, 맛이 그 입안이 입안이 이렇게 탁 쏘는 유황 맛이 좀 적어요.
네. 네. 어.
음, 그리고 이보다 좀 덜 짜야 되는데 약간 짠맛이 강해.
네. 그럼 어떻게 해요, 이제?
또 불꽃을 조절해야지.
불꽃을?